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이일 띠별 오늘의 운세입니다. 가볍게 참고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쥐띠. 주변의 지지보다 스스로 판단이 중요한 날 조심스럽게 행동하라. 금전운, 급한 투자주의. 연애운, 연인 간 감정 표현이 부족하면 오해 생김. 건강운, 위장질환주의, 지나친 냉음식은 피할 것. 직장운, 상사 또는 동료와 소통 갈등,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라. 소띠. 금전운, 귀인의 도움으로 금전적 기회 포착 가능, 단 과시는 금물. 건강운, 관절과 허리 부위 무리주의. 직장운, 결과보다 과정이 중요한 날. 호랑이띠. 추진력이 강하지만 충돌도 많은 날. 금전운, 충동 소비의. 직장운, 리더십 발휘 가능하지만 협업 부족 시 독선으로 비춰짐. 토끼띠. 금전운, 소소한 이익 가능. 직장운, 남과의 비교는 독이 됨. 용띠. 신념이 흐려질 수 있는 날. 금전운, 작은 손실은 있으나 배우자나 가족의 도움이 들어올 수도 있음. 연애운, 의외의 사람에게 호감 표현 받을 수 있음. 건강운, 위장비장 기능 저하주의. 직장운, 이전 실수 반복주의. 뱀띠. 조용한 집중으로 성과 얻는 날. 금전운, 뜻밖의 수익 가능, 욕심 경계. 연애운, 묵은 인연과 다시 마주칠 수 있는 기운. 건강운, 허리와 골반 통증 조짐. 직장운, 상사에 인정받을 수 있는 날. 말띠. 원기 왕성하지만 방향을 잃기 쉬운 날. 금전운, 외부 유혹 많지만 정통 외의 수단은 피해야 할 날. 직장운, 속도가 아니라 신뢰를 쌓아야 할 때. 양띠. 큰 선택은 피하고 조심스러운 하루 필요. 금전운, 급작스러운 지출 가능성 있음. 연애운, 오해와 거리감이 커지기 쉬움. 직장운, 감정적 대응은 금물. 원숭이띠. 경쾌한 흐름의 날. 머리가 잘 돌아가는 날이니 기획 업무에 좋음. 금전운, 금전 흐름 안정적. 연애운, 호감이 생기는 인연이 들어올 수 있음. 닭띠. 꼼꼼한 성향이 빛을 발하는 날. 금전운, 투자보다 저축이 유리. 연애운, 독신은 친구관계 속에서 인연 가능. 직장운, 반복된 업무에서 돌파구 가능. 개띠. 사람들과의 네트워크에서 행운이 오는 날. 금전운, 지인의 소개나 협업에서 수익 기회 있음. 단 계약은 신중. 고백운 좋음. 돼지띠. 관용과 신중함이 기운 부르는 날. 욕심보다 분배에 미덕 필요. 금전운, 공유자산, 공동수익에서 기회 있음. 분배는 정확히. 연애운, 깊은 대화로 관계 개선 가능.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그대에게 복을 불러드립니다.